야, 저렇게 해놨다고? <laughs> 야, 이거 참나. 저 정정하겠습니다. 저의 레벨은 상입니다, 상.
근데 이거 내가 해봤어. 이거 해봤거든? 요 틈을 하면 금방 깨져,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금방 깨져.
야, 하지 마. 형, 저기, 형, 하나만 해봐, 하나만.
아니야, 오빠, 그거, 오빠, 이거 주인분이 일부러 얼려놓은 걸 수도 있잖아.
아, 진짜?
일부러 얼려놓은 걸 수도 있잖아.
줘봐요, 줘봐. 봐봐.
주인분이 얼려놓은 걸 수도 있잖아.
느낌만 볼게요, 느낌만.
아, 이게 한번 쫙.
근데 이거 어떻게 다 해, 이거를.
근데 이게 선 가잖아? 드락 뿌개져. 이게 되게 생각보다 쉽다니까?
쉽네.
아, 야, 이거 잘 받아야겠다.
이거 절대 못하게 해야겠다.
아, 형, 이거 못해, 이거. 이거 못해, 이거.
아, 이게 해봤다니까.
형, 하루 종일해도 이거 안 돼.
된다, 된다.
안 돼, 이거.
쫙 갈라져.
너 거니?
쫙 갈라져.
너 거니?
아니야, 안 돼. 안 돼, 나 안 해.
오케이, 나 숨겨놓을게.
응. 쟁일해도 쟁일, 쟁일. 이거 안 돼. 응. 제가 너무 만만하게 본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화장실 갔다. 아이고.
아, 진짜 깜짝 놀랐어.
네, 어디 가시게?
화장실. 에? 화장실.
화장실 가시게?
화장실을 알아놔야 될 거야.
왜?
아, 여기구나.
화장실 왜 가세요?
아니, 화장실은 알아놔야 될 거잖아.
왜요, 거기?
아, 그리고 혹시 세형이도 보네. 어우, 저기가 크네. 어?
한번 둘러보세요. 우리는 한번 둘러봤으니까.
야, 뒤에가 크다. 집이 평수가 꽤 되네. 응?
아니, 근데 지금 저기 몇 개인데 저걸 다 깨. 저거 하나 깨기도 힘들어, 하나 깨기도.
야, 없네. 내 건 어디 갔냐?
해, 오빠 거 뭐예요?
나? 저거 얼음. 진짜? <laughs> 근데 제일 어려워. 나 포기했어, 거의. 저거 어떻게 해? 저걸 벌써 다 아는데, 첫 번째. 제시는 뭐야? 연합을 해야지, 게스트끼리.
아니, 근데 오빠가 나 배신하면 안 되죠.
난 절대 배신 안 해. 세형.
배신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내가 누나라고 평생 부를게.
아니, 누나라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는 그건 괜찮아요.
나가서 내가 제대로 하여튼 쏠게. 제시하고 나는 무조건 연합이야.
You promise? You promise?
Yes.
Like, 오빠의 인생에?
오케이.
꿀이에요. 꿀이에요. 이게 뭐예요? 꿀? 꿀이에요? 진짜 슈퍼 투 왁스? 누가 이걸 PPL 저를 시켰어요? 뷰티, 지 슈가링 멤버 2인의 다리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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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왁싱? 그 왁싱이에요? 머리 왁스가 아니고? Oh my God. 와, 이거 자신 없다, 나 이거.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왁스? 아니, 난 또 머리 왁스인 줄. Oh my God, 잠깐만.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어떻게 자연스럽게 하지? 나는 꿀이에요. 아니, 벗겨야죠.
어?
벗겨야죠.
아, 진짜. 머리 진짜 많이 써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나 머리 안 돌아가요, 지금.
그러니까 큰일 났는데. 그게 지금 그것도 어려워.
나는 오빠가 거짓말하는 줄 알고 그래서 난 꿀이라 그랬어요. 이런 거 하면 다 배신을 하니까 그냥 의심을 계속했어요. 다.
1등, 2등. 아니면 1등, 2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아니 지금 갑자기 저 빨리 얘기하라고 나한테. 야, 우리가 애 낳아야 돼. 네 거 뭐야? 빨리 얘기해.
감독님 죄송해요. 감독님 죄송해요. 감독님 죄송해요. 한 번만 도와줘. 한 번만 도와줘. 한 번만 도와줘. 아, 죄송해요. 진짜 저 진짜. 감독님 죄송해요. 감독님 죄송해요. 진짜. 감독님 죄송해요. 감독님 죄송해요. 감독님 죄송해요. 죄송해요. 감독님 죄송해요. 진짜. 감독님 죄송해요. 감독님 죄송합니다. 감독님 죄송합니다. 감독님 죄송합니다. 감독님 죄송해요. 감독님 죄송해요. 감독님 죄송해요. 감독님 죄송해요. 감독님 죄송해요. 감독님 죄송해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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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치워. 일로 와. 양말 가지고 뭐야? 일로 와. 양말 가지고 뭐야? 와, 양말 가지고 도망가. 아니, 저 밖으로 도망가면 안 되지.
아, 오빠 여기 남의 집이야? 남의 집이야. 아유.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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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와. 세영아! 세영아! 아, 이거 이거 결정적인 거, 이거 뭐야, 이거?
뭔데?
뭔데?
아니, 저 감독님 양말 뺏겼어.
으아, 이 뭐야?
야, 너 이러면 감독님 뭐가 돼?
감독님 양말을 왜 뺏겼어요?
그랬어. 근데 망했어.
야, 지금 저거 몰래 하다 걸려 도망가서 지금 저게.
드릴게요, 드릴게요. 지금 드릴게요. 그래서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진짜.
양말 벗기고 발 마사지 해주기.
양말은 뭐 하는 거지?
뭐 하는 거지?
아, 뭐 양말 발이랑 뭐 관련된 뭔데?
맞네, 맞아.
양말 벗기고 발 마사지 해주기.
발 마사지.
아니야, 몰라.
머리 온 거 같은데?
아이, 젠장, 나 또 꼴등하는 거 아니야?
아이고.
아, 양말 너무 더러운데?
그러니까.
아, 이따 양말 빨아야겠다.
무조건 슬리퍼던데 빨리 나갔다 들어왔다 계속 해야 되니까.
너무 더럽다. 아, 맞네.